19장 26절을 찾으셨으면 다 같이 보십니다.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아버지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네. 주님께서 이 고난주간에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 십자가상에서 이제 주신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9장 26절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 기도는 의지 단계요, 풍자향에 해당하는 기도입니다. 풍자향은 향나무 뿌리에서 채취한 진액으로서 의지고초 십자가, 의지 시련의 십자가 지고 간구하여 올려드리는 향연입니다. 예수님은 이 기도로 땅 위에 신령한 교회를 선물로 주셨어요. 풍자향은 향나무 뿌리에서 채취한 진액의 향연은 풍자향을 태워 향기를 드리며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예, 그래요. 내 의지의 희생과 헌신을 결심하고 드린 기도다. 예, 예수님은 십자가상에 달리셨을 때 주님은 그 전에 달리시기 전에 헬라파 유대인들의 면회를 요청합니다. 우리 함께 가시죠. 우리가 편히 모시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배은망덕하는 무리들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어려움 당한 많은 사람들 찾아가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성난 이제 군중들로 변해서 십자가 못 박았어, 십자가 못 박았어 할 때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좀 분노가 격발했겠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주님은 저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 고초 시련의 십자가를 지지 않는 여러분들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은 그 분노를 이제 지하고 우리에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왜 주께서는 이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까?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들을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우리 고난주간을 지키면서 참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이제 고난주간을 지켜야 될 것인가 그렇잖아요. 우린 그 고난, 주님의 고난을 참 우리가 이렇게 뼈저리게 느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왜 이처럼 나를 사랑하셨습니까? 그런 감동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저도 이제 보내면서 참 너무나 형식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예. 미국의 팻분이라는 그런 이제 아주 유명한 가수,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였어요. 근데 그는 이 힐튼 호텔에 이제 가끔 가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힐튼은, 그 회장은 자기가 사는 방을 내주고 또 자기를 위해서 요리하는 요리사를 통해서 아주 최고의 요리를 제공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날도 이제 노래를 부르고 그 방에 갔는데 거기에 초상화가 걸려 있는 거예요. 네. 그 힐튼의 초상화가 걸렸는데, 아, 그렇다. 나는 힐튼으로부터 극진한 대우를 받지만 이제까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지 않는가. 그는 크리스찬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다 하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가. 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때 성령께서 뜨겁게 감동을 주셔서 경험하게 하셨어요. 사람들이요, 우리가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참으로 영적으로 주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인격적으로 만나셔야 되는 것이요. 그럴 때 그 사랑의 강건함을 말미암아서 큰 애 무술을 보답할 거고, 그렇잖아요. 달려서 적어도 6시간 동안 나는 그 아리고스린 십자가 얼마나 고통이 심했겠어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이게 지식으로 알지 정말로 그것이 우리에게 실감으로 다가오지 않잖아요. 하나님, 나도 주님의 사랑에 감사가 강권을 받아서 그 사랑의 무엇을 보답할고. 그래요. 근데 일평생 예수를 믿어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도 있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참으로 아깝기도 하고, 예. 또 인색할 수도 있고, 주님 만나셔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 정말로 십자가 신 주님, 그것도 육체, 심정, 의지, 영혼, 생명을 주어 십자가 신 주님, 그것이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효염이 있어서 큰 은혜 무슨으로 보답할 거, 이런 심령을 가지고 뜨겁게 뜨겁게, 예, 늘으로도, 예, 우리가 찬송을 부르잖아요. 예, 몸 밖에 들 것이 몸 바칩니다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사람들이요, 주님 의지고 십자하시고 기꺼이 주의 뜻을 이루어. 그때 우리도 주님께서 의지고 주 십자가 지심으로 하려면 이 땅에 무엇을 선물 주셨어요? 신령한 교회를 선물 주셨잖아요. 선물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도 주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나를 따르거든 날마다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시니, 우리 몫에 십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아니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우리 가족들이 있고 친척들이 있고 이웃이 있고 직장의 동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도 의지고조 십자가 지어야 됩니다. 철저하게 내 뜻을 참으로 이제 십자가 못 박고 소멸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능력의 정복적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도 의지고조 실은 십자가 지고 기꺼운 주의 뜻을 이루어서 능력의 정복적 사명을 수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우소서, 주님 도우소서 쓰려고 간구하는 기도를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는 생명의 성령이 명예욕을 소멸케 하고 뜻의 신생을 이루고 주의 영광을 위해 헌신함으로 평안에 예비한 신으로 무장 주의 뜻을 지키고 홍색 옷을 입은 자가 되게 하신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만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할 수 있도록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루리라 말씀하세요. 우리 주님 정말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사신 주님께서 사시도록 철저히 여러분들 주님을 이제 모셔드리고 내 마음의 왕자에 주님 모셔드리고 우리는 주님 말씀하셔서 제가 듣겠나이다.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의지를 무장하려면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의지를 지키는, 즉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무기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계십니까? 예. 왜 하나님의 뜻대로 못 삽니까? 내 의지가 살아서 그렇잖아요. 하나님과 화목, 욥기서 22장 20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게 하는 복음. 좀 주께서 마태복음 22장 30절 40절에서 목숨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므로 구습을 쫓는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 입어야 된다. 새 사람이 된다. 에베소서 4장 20절 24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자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셔요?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그렇죠? 무능한 자를 능력자가 되게 하시고, 무지한 자를 하나님께서 지식을 주셔서 사명수행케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신으라. 네 발에 신을 신으라. 예. 신은 인생의 경력, 곧 모세에 있어서 애굽과 미디안의 80년의 경력에 해당된다. 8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지식을 습득했어요. 잖아요. 네, 그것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3장 7절에서 9절에서 바울도 자신의 경력과 지식과 학문이 그리스도를 아는데 오히려 장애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때문에 신을 벗어라. 신을 벗어라. 여호수아에게 주께서 말씀하시죠. 여호수아 5장 15절에서 여호수아에게 네 신을 벗어라 명하셨습니다. 내 지식, 내 경력, 내 주장을 벗어버리고 새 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뜻의 신생을 이룬 자. 그렇죠? 그래서 새 신을 신어야 주께서 쓰신다. 새 신을 신어야 주께서 쓰신다. 신을 벗은 모세에게 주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지팡이에 들려주셔서 홍해를 갈르게 하셨죠. 기적을 행하는 도구로 쓰셔서요. 또 신을 벗은 여호수아에게는 금성 철벽 같은 여리고성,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이제 진멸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지혜와 모략을 주셨습니다. 내 뜻 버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기 3장 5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세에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의 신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그랬어요. 신을 벗으셔요. 근데 이 칼빈이 잘못된 교리로 말미암아서, 예, 칼빈은 마음의 성전을 말하고 있어요. 그럼 마음의 성전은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성부 하나님께서 제단에 접촉하는 것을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러면 성부 하나님 말씀하시냐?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마태복음 23장 16절 19절에서 성전과 제단의 여무를 거룩하게 한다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이 잘못된 교리로 말미암아서 이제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어라 하는데, 요즘에는 대강단에 그냥 구슬 신고 가가지고 참 하나님 뜻 역행하는 거잖아요. 참 이렇게 무지하면 참으로 이제 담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그런 심려가 할 때 어떻게 신발 신고 대강단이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다. 성소와 지성소 모르고 성전들. 예. 그건 성전들의 사역이야. 성전들의 사역. 내 뜻 버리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믿음의 장부로 무장해야 합니다. 예수님 누가복음 22장 40절 43절에 저희를 따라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 뜻이어든 이 잔을 나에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4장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말씀처럼 예수님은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는 겟세마네 즙틀, 바로 즙짜는 구유를 마태복음 20장 33절에 말씀하신데, 즙짜는 구유는 육신 소욕을 구슬주는 예산을 철저히 깨뜨리고 하나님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의와 진리로 거룩하던 새 사람이 있는 바로 제단인 것이에요. 제단에서 완전히 깨뜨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래요. 그 어떤 선교사님이 그 설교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주일 성수 못하는 사람, 천국 가거느냐고. 아니다. 사람들이요. 사랑한 자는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사랑하는 자는 계명을 지킨다 그랬어요. 구속에 너무너무 감사해서 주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고. 근데 우리가 계명도 지키지 못하면서 어떻게 정말 천국 가겠습니까? 이거 경험하지 못한 사람, 주님 만나지 못한 사람이요, 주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의 사람. 만나시기 바랍니다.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살아계셔서 믿으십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사람이 100% 순종하지 않을 수 없다니까. 왜? 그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영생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 평생을 교회 다니면서도 구원의 확신도 없이 기쁨도 없이 자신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살고 있는가? 주여 주여 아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말씀하시죠. 주여 주여 아니다. 다 천국 갈 거야. 주님, 우리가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귀신 쫓아냈습니다. 방언을 했습니다. 불법을 행한 자들아. 하나님 사람들이여, 주께서 강력할 때는 이제 알곡만 거두러 오시는 것이요. 쭉정인 불에 태울 수밖에 없어. 여러분들 환난 내 보장받으려면 철저하게 성도도 살아야 돼. 근데 그러려면 지금 영역을 길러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때문에 여러분들 고난 주간에 철저하게 육신 속에 완전히 깨뜨려지고 주님처럼 다 이루었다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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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에 구습 내 사람을 철저히 청산드리고 이제까지 정말로 내 방법, 내 지식으로 했던 신앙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내가 신앙의 장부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 요한복음 12장 3절로 20절로 3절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죠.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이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25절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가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래요. 자기 생명을 사랑한 자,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그리하지 않은지라도 왕의 신상에 처벌할 수 없습니다. 언제든지 이제 우리는 주님을 해서 생명까지도 바치는, 주께서 히브리 10장 4절에 말씀하신 너희가 죄악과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하지 않는다. 죄가 무엇입니까? 과녁을 잘못 맞춰드는 것이에요.
이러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은 게 그것인 것이에요. 얼마나 우리가 자기 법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요. 예. 예수 믿는 말씀을 때 이제 여러분들 아멘하죠. 교봉에서 그 수석 장로님 말씀을 들어 그냥 입을 딱 다물고, 그러니까 얼마나 말씀 듣는 사람이 힘들어요. 어느 날 불렀어요. 장로님, 왜 아멘 안 하십니까? 아멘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 거짓말쟁이 아니냐고. 장로님, 이 아멘은 신앙 고백이고 우리 간구입니다. 다른 간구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연약합니다. 하나님 내게 힘 주소서. 이 간구잖아요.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멘할 때 배워 창자에 채워서 나는 할 수 없으면 내게 능력 주신 모든 것을 하셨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내게 능력 주셔서 사명 수행케 하소서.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요. 주님께서 겟세마네 이렇게 간구하십니다. 25절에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온전히 생명 바치는 그런 각오를 가져야 하는데 그것이 지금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거야. 지금 그래야 되는 것이 그렇잖아요. 내가 죽을 각오 가지면 새벽에도 나올 수 있지. 예, 그렇잖아요. 적어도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참 그렇잖아요. 이게 훈련이잖아요. 여러분들 전몸 환란 때 믿음을 지키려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영역을 기르셔야 되고요. 어떤 고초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도 살 수 있는 믿음의 이제 장부가 돼야 되는 것이에요. 전몸을 환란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예, 소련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이 제재전, 예. 소련 공산국가잖아요. 내가 예, 어느 주일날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이제 군인 둘이 이 기관단총을 메고서 와서 성전문을 발로 차고서 들어가가지고 5분 내로 결정하라. 예. 이제 예수 끝까지 믿겠다는 사람은 예수를 이제 너희들이 이제 5분 내로 결정하는데 그때까지 행동하는데 예수 믿지 않겠다는 사람들은 나가라. 그리고 이제 예수 끝까지 믿겠다는 사람 다 죽여버리겠다고. 그래 한 사람 두 사람 나갔어요. 근데 이제 시간 이제는 30초 남았다. 이제라도 예수 안 믿고 살길 원하면 나가라고. 그 나머지 사람은 숙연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끝까지 신앙의 정신을 지키게 해달라고.
근데요, 그 사람들이 아주 신앙이 좋은 군인들이었어요. 예. 그 불신자들, 이 가룟 유다 같은 무리들 다 제하고 우리 참으로 어제 참신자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자고. 사람들이 우리가 어떤 경우에 시험을 받을 때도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 항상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순교의 신앙으로 성장 성숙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26절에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긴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말씀했어요. 섬기는 자는 경배자요. 경배자는 언약을 따라 살아야 되고요. 잖아요. 20절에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소요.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해서 왔나이다. 이때에 왔나이다. 이를 위해서 이때에 왔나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승리하셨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기도하는 사람이 무장을 하면서 적의 공격에서 끝까지 자기를 지킬 수가 있을 뿐 아니라 성령을 무장해서 적을 물리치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세울 사람들인 것이죠. 그렇죠. 28절에 그렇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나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데 십자가로 완성하셨어요. 사람들이요. 30절에 그렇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소리가 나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너희도 의지고초 십자가 지고 간구하여 주의 뜻에 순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라 하심입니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주께서 28절에 그랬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주께서 십자가 상에서 예, 달실 것을 이제 각오하시면서 주님 앞에 할 수만 있으면 주님이 원하시면 이 자리에서 옮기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없이 아버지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 영광 받으셨어요. 그때 두 번 영광 받으셨어요. 내가 뜻을 정할 때 내가 영광 받고 앞으로 내가 십자가 질 때 나는 너를 또 영광 받으시거든요. 그러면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것은 나를 것이 너희를 위해서 나처럼 너희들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언제든지 주께서 정말로 시험하실 때 주님 내가 십자가 지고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결단했다는 게 영광하시고 우리가 정말 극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희생할 때 하나님 또다시 영광을 받으실 것을.